이천십사 년 세법 개정안이 발표됐다. 아직 시행까지는 거쳐야 할 관문이 남았지만 기업 유보금 초과세와 기업소득 환류세제에 대해서는 비상한 관심이 모이고 있다. 당차게 밀어붙이는 초이노믹스. 과연 배당과 투자 활성화를 견인하는 촉진제가 될지, 막연한 기대감에서 무산될지 그 실효성에 대해 고민해보자.
네, 과연 어, 이런 그 유보금 초과세, 기업소득 환류 해제의 어떤 취지대로 배당이 늘고 투자가 늘고 이것 통해서 우리 내수가 활성화되고 일자리가 늘고 그리고 가계소득이 결국 궁극적으로 뭐 늘어나게 될지 많은 분들이 기대도 하고 걱정도 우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오늘 이야기 함께 나누실 분 소개해 드릴게요. 에이전시 코스트, 네, 정경근 연구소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옛날에 그 아주 유명한 그 삼일회계법인에서 아주 한때 열심히 일하셨던 그 회계사분으로도 알고 있는데 지금은 어떤 일하고 계시는지 간단한 인사 말씀 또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어, 한 오 년 전까지는 회계사 업무를 그 신한회계법인에서 계속 하다가, 네, 지금은 그, 그 소액주주를 보호하는 쪽에 연구하고, 그리고 또 주식 투자를 주로 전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연구소 이름이 에이전시 코스트예요. 여기서도 보면은 뭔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알 수 있을 텐데 회사 이름이 뜻이 뭔지 우리 시청자분들 좀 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에이전시 코스트란 대리인 비용을 말하는데, 지금 현재 그 경영진과 주주 간의 비, 그 대리인 비용, 그러니까 그 경영진은 주주의 이익을 최선을 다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경영진 자체의 자기 이익을 위해서 행동할 때 그 차이 부분을 그 대리인 비용이라고 부릅니다.
네. 아, 하고. 아, 네.
그런데 또 거기에 대해서 최근에는 문제가 되고 있는 게 그 경영진이 대주주일 경우에는 그 대주주와 소액주주 간의 그 관계에서도 이 대리인 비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나눌 때 그가 처음에 얘기했던 대리인 비용, 두 번째 대리인 비용도 그 미국이나 이런 데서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이런 얘기들을 좀 많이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뭔가 좀 자기가 직접 투자를 하든가, 어, 직접 좀 연구도 많이 하고 그래야지, 어, 좀 뭐랄까 똑똑한 투자자, 똑똑한 시청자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저도 에이전시 코스트 많이 좀 공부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떤 연구들이 최근에 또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자, 오늘 우리 저 소장님 모신 그 배경은, 이유는 사실 이제 기업소득 환류세제예요. 어, 시청자 여러분들 깜짝 놀라시겠지만은 우리 정 소장님이 제가 알기로는 이런 그 유보금 초과세라고 불리는 것들에 대해서 가장 좀 누구보다도 먼저 좀 이게 우리 경제를 위해서 필요하다, 우리 시장을 위해서 필요하다, 우리 그 가계 살림살이를 위해서 필요하다, 이렇게 어, 주장을 하시고, 뭐 궁극적으로는 이런 어떤 구체적인 세제, 세법이 좀 우리나라에도 도입이 돼야 된다, 만들어져야 된다, 이렇게 정부 측에 제안도 하고, 제안도 직접 한 걸로 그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 분으로서 이 이천십사 년 세법 개정안에 들어가, 들어 담겨 있던 이런 그 환류, 기업소득 환류세제 어떻게 좀 평가를 하고 계십니까?
아, 예. 기업 그 한류세제란 보면은 그 최근에 기재부에서 그 발표를 하였습니다.
네.
그 내용을 보면은 제조업의 경우에 이익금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해당되는 금액에서 그 임금 인상이나 투자 그리고 배당을 뺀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만약에 그게 나머지 금액이 있다면 그 금액의 십 퍼센트의 법인세를 추가로 매기겠다는 의도고요.
음.
기타 그 투자를 많이 할 수 없는 서비스업의 경우에는 그 이익금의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에 대해서 그 금액, 남은 금액, 그 금액의 그 임금 인상과 그 배당금을 빼고 그 남은 금액의 그 십 퍼센트의 법인세를 부과하겠다는 그런 식으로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이번 개정안의 주요 이유는 이게 그 사실 그 배, 그 배당이라는 것은 대주주인데 엄청난 조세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 배당을 많이 꺼리게 됩니다.
네. 아.
그에 따라서 배당을 안 하게 되면은 그 기업에 돈이 쌓이고 그 돈이 가계로 흘러들지 않으면은 가계 입장에서는 소비가 줄고 그에 따라서 전체가 경기가 죽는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되고요.
네. 음. 네.
실제로 일본의 경우에도 그 보면은 그 일본 정부가 계속 돈을 풀고 그게 그 가계에 가고 단지 그, 그 가계에 간 자금이 다시 기업에 그 물건을 사서 소비가 됐는데 기업들이 다시 그 돈을 투자나 배당이나 임금 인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돈이 계속 쌓여서 그 돈을 가지고 일본 국채를 사서 일본은 계속 그 정부는 계속 빚이 늘어나고 기업, 기업은 계속 그에 따른 그 국공채 이런 것에 대한 보유금액이 늘어나는 기이한 현상이 생겨서 계속 경기 침체가 일어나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네, 배당으로. 아. 빚이 늘어가고. 음.
그래서 아마 이번 정부에서도 그런 고리를 끊고 좀 경기 활성화 차원에서 이런 제도를 도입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 그 취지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상당히 전폭적으로 지지를 한다.
예, 뭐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 제조업이다.
예.
이런 경우에는 뭐 자기 자본이 오백억 이상이다 이렇게 좀 뭐 정해져 있기도 했지만 이익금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배당을 하거나 투자를 하거나 임금 인상에 써라.
예, 예, 그렇죠. 예. 음. 음. 예.
안 그러면 그 나머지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세금을 매기겠다.
음. 매기겠다. 예.
어. 근데 실제로 이렇게 이익금의 칠 할, 팔 할을 이렇게 쓰지 않고 이익금의 막 절반 아니면 그 이상을 이렇게 회사 창고에 금고에 이렇게 넣어 쌓아두는 이런 기업들이 많이 있나요?
예.
어때요?
음, 제가 알기로는 그 많이 있습니다.
네. 아, 많이 있어요?
예. 특히 그, 그, 그 업이 성장, 그러니까 성장기를 벗어나서 성숙기에 접어들어서 이젠, 그렇죠.
오. 네. 아, 오래된 그런 기업들.
그래서 이제 추가 투자가 필요 없이 계속 현금을 벌어들일 경우에는 특히 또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 그, 그 기업의 창업자였다면은 적극적으로 투자를 할 건데 이게 이 세, 삼 세를 내려오면서 기업을 유지하는 데 더 적극적인 목표를, 그렇죠.
아, 네. 어. 아. 어, 현상 유지. 어.
그리고 경영권 다음에 사, 사 세대에다가 그 경영권을 승계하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안전하게 예금을 늘리려고 하는 노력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뭔가 경영적으로서 모험 정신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현상 유지.
예. 근데 그게 아. 상당한 뭐 각 경영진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예, 차이가 있겠지만, 있지만 지금 우리나라 경제, 경제 상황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개별적인 예, 예, 회사마다 사정이 있겠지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아까도 이제 우리 저, 저 회계, 회계, 뭐야, 소장님께서 그 세제 부담이 늘어나기 때문에 배당을 꺼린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예, 예,
그래서 이 세금 얘기 나오면 약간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 뭐 공부도 해보시고 또 나중에 다시 보기 하시면서 뭐 여러 번 보시다 보면 이해될 것 같습니다.
그쵸. 음, 예,
배당을 하게 되면 오너 입장에서 배당을 하지 않을 때하고 얼마나 좀 조세 부담이 좀 늘어나는 건지 이 얘기를 좀, 좀 간략하게 한번 좀 해주세요.
예, 예. 그 지금 현재 그 종합소득세를 보면은 그 소득세로 삼십팔 퍼센트, 예, 이에 따른 주민세 삼 점 팔 퍼센트, 그 하면은 사십일 점 팔 퍼센트가 됩니다.
최, 네, 최대, 예, 예. 네. 음.
거기에다가 그 저기 그 추가 그 배당세액 공제를 십일 퍼센트가 있는데 이게 gross up 했다가 빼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감안하면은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조세 부담이 됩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배당세액 공제까지 이제 감안해서, 네, 삼십오 퍼센트 대주주가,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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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말은 결국은 배당을 안 하고 기업 자체를 그냥 그 승계를 하면은 이게 그 저기 상속증여세 부담 없이 기업을 승계할 수 있고요.
네. 아, 네.
예. 하지만 이게 그 있을 때에는 그 추가 배당 삼십오 퍼센트가 생기니까 기업들 입장에서는 가능한 한 배당을 안 하고, 배당을 안 함으로써 주가가 더 싸게 싸지니까 또 그 상속세 평가할 때 자산가격이 줄기 때문에 더 많은 이익이 생기는 거죠.
네. 네. 음. 아, 그럼 결과적으로 뭐 소액주주들이 이제 으쌰으쌰 해가지고 또는 뭐 이렇게 사회적인 여론이라든가 이런 거 감안해서 배당을 했더니 대주주 입장에서는 안 내도 될 배당 관련된 세금을 종합세를 뭐 삼십오 퍼센트 내고, 어,
예. 내고. 예. 그리고 나중에 또 그 주가 상승 때문에 또 그 상속증여세를 그 낼 때에는 그 평가액이 커져서 부담이 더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그 배당 안 하고 차라리 기업이 내는 법인세 이런 식으로 돌리면 훨씬 더 이익이 된다.
예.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자, 이 관련된 그 조세 부담은 지금 뭐 어떻게 정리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논의 중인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제가 보니까. 그래서 이 부분은 따로 저희가 기회 되면 다시 한번 좀 불러서 그 우리 모셔서 한번 좀 여-, 말씀을 여쭈도록 하겠습니다.
예,
외국에서도 이 세금 문제 때문에 배당을 안 하고 기업에 유보를 하는 사례가 많이 있나요?
예. 일단 사람인 하는 그 세금 내기가 싫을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래서 그 배당을 안 하고 유보하려고 합니다.
음.
그런데 외국 정부들은 보통 그 그런 걸 막기 위해서 그 배당금에 대해서 저율 분리과세나 그리고 그 배당 세액 공제를 아주 큰 금액, 큰 퍼센티지를 합니다.
아.